고린도전서 5장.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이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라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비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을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물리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 일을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어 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 얻게 하려 함이라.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도 말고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도 말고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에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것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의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과 토색하는 자들이나 우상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람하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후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토색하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외인들을 판단하는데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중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치 아니하랴. 외인들은 하나님이 판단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어 쫓으라. 아멘. 핵심을 정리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부터 4장까지는 고린도 교회가 당면한 문제, 즉 분쟁 문제를 다루었으며 이제 5장부터 교회 내의 도덕적 무질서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언급하는 음행이라는 원어는 포르네이아로서 악한 성행위를 의미하며 오늘날의 포르노라는 단어의 근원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는 분쟁의 소란뿐 아니라 성적 범죄까지 횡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당시 헬라의 대도시들이 일반적으로 성적 문란과 방종한 생활이 만연되어 있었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도시가 바로 고린도였고 교회까지 침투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내에 발생한 그 음행은 그 아버지의 아내라고 표현한 것으로 보아 계모로 추정되며 취하였다는 표현은 단회적 사건이 아니라 계속 소유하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2절에서 사도 바울은 교만하여진 고린도 교인들이 이를 통한히 여기지 않고 음행자를 물리치지 않았음을 책망합니다. 통한히 여긴다는 것은 죽은 자로 인해 애통한다는 뜻이며 영적으로 죽은 자 같은 그를 위해 통곡하고 회개하며 쫓아내지 않고 그대로 방관하여 교회를 정결케 하지 못했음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3절에서 사도 바울은 몸은 떨어져 있으나 영으로는 고린도 교회와 함께 있어 범죄자를 이미 판단하였다고 말합니다. 영이라는 단어의 원형은 푸뉴마로서 사도 바울은 몸과 대조하여 사용하여 마음이 고린도 교회와 함께 있다는 의미이고 판단하였다라고 표현한 것은 이미 심판, 단죄하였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순결성과 거룩성을 유지하고자 한다면 범죄자에 대한 권징, 즉 교회의 징계를 해야 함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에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 주 예수의 능력으로 라고 표현한 것은 모두가 한마음으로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권세로 엄숙한 바른 결정을 내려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결정은 사단에게 내어주는 것, 즉 출교를 시키는 것이며 이 치리의 목적이 그 사람이 육신이 죽는 회개를 통하여 그 영혼은 최종 심판날에 그리스도 앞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는 데 있다고 밝힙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자유라는 미명 아래 성도들의 죄악을 그대로 방치하고 있는 위험한 상황에서 교회의 권징을 통한 도덕적 질서를 바로잡아야 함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6절부터 교회의 성결 유지를 위한 권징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묻습니다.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란 자신들이 자랑하는 내용을 말하며 당시 고린도 교인들이 자랑하던 것은 자신들이 소유한 성령의 은사와 지식과 언변, 그리고 자신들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도덕적 방종조차 자신들의 신앙의 성숙한 증거라고 여기며 자랑한 것으로 보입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진다는 비유는 누룩을 죄악에 비유하여 타락한 한 사람이 온 교회를 타락시킬 수 있다는 부정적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7절에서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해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누룩을 유월절 누룩과 연결시켜 유월절과 무교절에 누룩을 집안에서 완전히 제거하고 무교병을 먹는 것이 애굽에서의 우상숭배와 모든 죄로부터 해방을 상징하는 것처럼 죄로부터 깨끗해진 새 반죽 덩어리와 같은 성결한 교회 공동체가 되기 위해 묵은 누룩에 비유한 죄와 기타 죄악들을 교회 공동체에서 완전히 제거하는 청결 작업을 해야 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유월절 양을 상징하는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죄와 사망에서 구원 얻은 성도들이 마땅히 묵은 누룩이 상징하는 죄를 제거함으로 육신과 영혼이 성결케 되어야 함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8절에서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도 말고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도 말고 오직 순전하고 진실함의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고 합니다. 명절을 지킨다는 것은 죄로부터 해방된 그 절기를 계속 지키는 것으로 유월절 절기의 의미를 영적으로 적용하는 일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묵은 누룩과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 즉 성도로 부름을 받기 전에 가졌던 죄악된 습관들을 모두 버리고 순전함과 진실함의 누룩 없는 떡, 즉 모범적이고 떳떳한 성결의 삶을 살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9절에 내가 너희에게 쓴 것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음을 말합니다. 이는 과거에 바울이 편지를 통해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고 하였음을 상기시키는 것이며, 이 말의 뜻은 이 세상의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과 토색하는 자들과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모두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말하고자 한 핵심은 음란하며 토색, 즉 착취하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같은 불신자들과 인간 관계를 전면 단절하는 것은 불가능하므로 사람을 단절하는 것이 아니고 세속적인 가치를 단절해야 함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12절에서 만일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람하거나 우상숭배하거나 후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토색하거든 사귀지도 말고 함께 먹지도 말라고 말합니다. 형제, 즉 같은 성도인 자가 음행하거나 탐람, 즉 지나치게 탐하는 자나 후욕, 즉 욕설과 비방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토색, 즉 착취나 탈취하는 세속적 가치에 빠져있는 자들과의 관계는 완전히 단절하라고 강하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언하여 외인들을 판단하는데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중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치 아니하려고 말합니다. 즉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판단할 필요가 없지만 교중 사람, 교회 안의 성도들에 대해서는 철저히 상관하여 권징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에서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외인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대상들이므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나 교회 내의 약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교회의 징계를 성실히 시행하여 교회의 성결성을 지키는 것은 교인들이 해야 하는 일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과 같이 교회의 권세와 치리가 느슨해져 있는 시대에 교회 내 성도들 모두가 스스로 조심하여 묵은 누룩이자 악독한 누룩인 세속적 가치가 교회 내에 침투하지 못하도록 깨어 있어야 할 것이며, 교회의 성결을 지키기 위해 교회 지도자들과 교인들 모두가 경각심을 가지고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 청결하고 갱신된 교회가 되도록 교회의 권세와 교회의 권징의 규례를 확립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